예, 애국시민 여러분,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원근 목사입니다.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얼마나 많이 불편하시고 또 얼마나 많이 어려움이 많습니까? 어, 경제적으로 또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부터 어, 이 수그러지지 않고 어려움이 참 많은데 조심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유튜브를 할 때마다 목적이 성경적인 우리 자유 어, 민주주의와 공의로서 어, 세워지는 제이의 선진국으로 어, 세워주고 도약하는 어, 그런 나라를 물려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유튜브를 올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정치가 아무리 예, 오늘 제목을 말씀을 드리면 에, 미래통합당의 그 공천을 마무리하면서 에, 아직도 교만한가 오만한가 하는 어, 그런 제목입니다. 정치가 아무리 생물이고 뭐 공학이고 또 정세와 여론과 어, 민심이라고 하지만은 어, 그 안에 핵심은 사실 겸손과 섬김의 그 도덕성이 그 안에 모든 것을 핵심으로 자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는 어, 미국이라고 하는 이 자유 어, 나라의 그 위대한 나라를 구가한 그 대통령들을 그 보면은 뭐 링컨이라든지 그 외에 위대한 대통령이 다 그러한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근년에 근래에 알 수 있는 그 남아공의 넬슨 민 만델라라고 하는 그 위대한 대통령, 그리고 어 또 월맹 어 공산주의지만은 그 호치민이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싱가포르의 리콴유, 어 이런 사람들이 다 그 이런 도덕성과 이런 겸손함이 강력한 카리스마 가운데도 다 들어있었던 것이죠. 어, 저는 자주 그런 생각을 합니다. 김대중 그 대통령이 많은 그 인고를 겪어가면서 마침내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늘 하는 말이 첫 음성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그건 하루아침에 그런 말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국민을 끌어안고 섬기고 존경하고자 하는 마음이 참 묻어난 것이었죠. 이런 마음이 국민의 마음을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사는 것이죠. 교만과 오만, 이 자만으로 망했던 자유, 어, 자유한국당, 자한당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권력 나눠먹기 식의 공천이 에, 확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옛날 몇 년, 이천십칠 년, 육 년입니까? 그때에 이, 이 국회의원 선거 때 나르샤 그 신하와 왕의 싸움과 같이 너무도 어, 참 보기 흉했던, 그렇게 해서 망하게 되어졌던 것은 아닙니까?
저는 얼마 전에 한국 정치 역사를 보고 그리고 또 좌파의 집권을 보면서 에, 자유우파가 오 년이라는 짧은 시간 가지고 훈련이 될까? 더 많이 밟히고 더 고생을 해야 어, 저들이 이십 년, 오십 년을 앞으로 계속 집권하겠다 하는 그런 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으려고 하면 오 년이 과연 음, 그것으로 어, 고쳐질까, 이런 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좀 더 소금에 더 절여져야 되고, 안 됐지만은 좀 더 잡초처럼 더 밟히고 고생을 해야 되는 참 이런 모습을 볼 때 일, 이 년은 안타깝지만은 좀 더 변화가 되어지고 성숙하려고 그러면은 저들은 정말 좌파 정권 문정부 같은 경우에 그 사람들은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얼마나 많은 그 고생을 하고 조직화하고 훈련이 되어졌습니까? 그런 것에 비하면은 아직도 참 염려가 많죠. 어, 이렇게 이번에 한 달 남은 국회의원 선거의 이 공천이 그 마무리되면서 이 후폭풍 그리고 그 불만, 불공정, 어, 이런 목소리가 어, 보통이 아닙니다. 지금 온 거리에 지금 쏟아져 나오고 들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유권자들을 생각하는 상향식보다는 하향식으로 내리, 내리꼽는 것인 겁니다. 그래서 공천보다는 자천, 예, 무슨 임명식, 그리고 컷오버, 어, 컷 이렇게를 하는 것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이 보이는 것이죠. 좌측 인사들을 많이 공천했다는 것입니다. 그 요지는 두 가지인데 좌측 인사를 어, 많이 예, 그 공천을 했다는 것, 그리고 어, 이 어, 하향식으로 어, 했다는 것, 여기에 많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처음에 먼저 김형오 공관위원장을 부터 불러들인 것부터 문제가 아, 많은 것입니다. 너무도 어, 이 투쟁보다는 고개를 수그리는 자세를 들어간 것이 이 황교안과 그 옆에 사람들이 그 위원장을 불러들일 때부터 어, 문통이 좋아하는 백범 김구 어, 기념, 기념사업회 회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을 불러들여서 에, 얼마나 싸우고 또 이 내면을 잘 알 수 있겠습니까? 그는 벌써 최종 황교안을 무시하고 점령군처럼 처음부터 들어와서 어, 다 맡기라고 하면서 점령군처럼 행세하고 자기 사람을 지금 벌써 많이 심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경화 경력자들을 예를 들면은 김영환이나 어, 이 신보라, 김보라 이런 그 의원들, 그, 어, 좌파 활동을 했던 깊은 뿌리 있는 사람들을, 그 아주 우두머니 같은 사람들을, 에, 강철서신 이런 사람들을 지금 어, 다 불러들이고 많은 사람을 공천했습니다. 박근혜 반대 탄핵 그 했던 어, 탄핵 반대자들은 확실하게 태극기 세력은 탈락을 많이 시켰다는 거죠. 어, 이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분노가 일어납니다. 분위기가 아, 당장 이 보수 우파 쪽으로 유리하게 돌아가게 되니까 벌써부터 어, 이제 벌써 잔치를 시작하는 것이죠. 이 얼마나 참 기가 막힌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조금도 반성하고 겸손해하고 감사하는 어, 그런 것보다는 오직 표 그리고 오직 이권에만 뺐지만 에, 이렇게 하는데, 과거 이천십육 년 그 한국당 총선의 그 모습, 이한구 위원장의 그 전행의 그 모습들, 싸움의 모습들이 그냥 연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흡사합니다. 어, 이것은 유리한 국면으로 이 바뀐 것이 그 은혜의 덕택은 에, 당명을 내리고 바꾸고부터 자유한국당원들이 에, 잘 싸워주어가지고 이렇게 국면이 바뀌어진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다 백성이 알죠. 그것은 그 부끄러운 당명을 바꾸기 전, 바로 전에 얼마 전만 해도 삼법을 어, 통과를 한 것이 잘했다고 보겠습니까? 에, 투쟁하게 하지를 못했다는 거. 그리고 몇 달 전만 해도 분위기가 칠 대 삼으로 불리했었습니다. 그런 것을 어, 이 유리한 국면으로 바꾸고 되어진 것을 어, 저 개인만 그럴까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첫째 아스팔트, 태극기, 우파 이 사람들의 그 일 년 그리고 삼 년 동안에 그 전광훈 목사로 대표되어지는 기독교의 그 중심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 수백만이 나와서 이렇게 태극기를 흔들고 성조기를 흔들고 함성을 질렀던 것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전광훈 목사는 전국 기독교 우파의 그 조직으로 엄청난 돈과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수백만 수천만 사람들을 동원시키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뭐 한 것이 자기 국회의원 배지 달라고 했던 것입니까?
지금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 뭐 대통령 되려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오직 이 나라를 자경화를 막고 그리고 어, 이 자유우파를 바로 세워보고자 하는 그런 큰 바람을 일으켜서 밀어준 것 사실이 아닙니까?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들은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일 년 내내 기도하고 그 울부짖고 광화문 그뿐만 아니라 토요일마다 일요일마다 또 이 청와대 그 앞에서 그 광경을 한번 와보기나 했습니까? 아, 와봤다는 사람이라면은 황교안 같은 사람 그러면 안 되죠. 황교안이 대표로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예? 모든 걸 다 내주는 겁니까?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원진 대표가 태극기 우파로서 그 길바닥에서 삼 년을 한 주 토요일을 빠지지 않고 저도 여러 번 참석을 했고 또 광화문에 계속 참석을 했지만은 그 세력은 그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과소평가할 것이 아닙니다. 삼 년을 넘게 이렇게 한 주 빠지지 않고 그들이 아스팔트에서 외친 것이 무엇입니까? 박근혜 탄핵이 얼마나 잘못되어졌는지 그것은 이제 많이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자유한국당이 통합당, 예? 미래통합당이 이거 밝혀낸 겁니까? 이런 것이 지금 문재인이 잘못되어졌다는 것을 많은 것을 들추어내고 싸워서 이 문 대통령이 인기가 떨어지게 되어지고 지금 이렇게 많은 거짓의 터위에 또 공산주의 급진으로 달려가는 브레이크를 밟아주었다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았다면 이런 인기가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에, 이렇게 에, 경제, 문정권이 경제 실패와 그리고 어, 전염병, 이 마지막에 이 바로 한 달, 두 달 앞선, 앞두고 전열병, 전열병이 전체를 불어주었고 창궐해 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 공산주의와 이 연결되어졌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것은 에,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이 잘해가지고 된 것입니까? 이건 하나님이 바람을 불어준 것이죠. 이것은 전적인 에, 이렇게 은혜인 것입니다. 예, 저들의 실정이 이렇게 드러나게 된 것도 얼마나 모든 면에서 불리한 입장에서 지금 유리한 입장으로 국민이 바꾸지. 교만하면 안 되죠. 조국의 임명 그, 어, 그 실수, 그리고 외교적인 여러 실패, 거기에다가 어, 이제 에, 저 울산 부정선거 드러난 거, 어, 이런 것에 위에다가 코로나 전염병이 불어닥쳐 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정부가 지금 무너질 수 있도록 어, 되어지는 아주 유리한 국면으로 지금 돌아갔는데, 이렇게 했다고 해서 잘 국민이 되었으니까 어, 이제 기고만장한 모습을 보여주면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꼭 하는 말이 저기에는 그렇게 들립니다. 너희들이 어쩔 수 없이 우파에 서인 사람들은 뭐 어디 찍을 옛날 그 대통령 선거 때하고 똑같아요. 어디로 가서 찍겠냐. 어쩔 수 없이 따라오겠지. 그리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찍을 수밖에 없겠지. 그렇게 계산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나 정치에서나 사회에서나 어디서든지 에, 또 기업의 오너에 있어서나 이 감사를 헤아리지를 못하고 종업원들, 성도들, 국민들의 그 마음을 헤아리고 섬기고자 하고 감사하고자 하고 겸손한 그 마음을 갖지 않으면 정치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밀실에서 나눠먹기식의 그런 그 권력 공천, 예, 이런 것을 보면서 국민이 볼 때는 다 압니다. 느낍니다. 오만과 교만의 극치를 보게 되면 참으로 인상을 찌푸리고 정말 참 발을 동동 구르고 싶습니다. 이래서 더 매를 맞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 더 밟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성경에 이사야서 선지자가 그 일 장에 그 피를 토하듯이 외친 몇 말씀을 일 장 이 절부터 몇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을 알건만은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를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는도다. 이 범죄한 나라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한 종자로다. 패역한 부패한 자식이로다. 너희가 얼마나 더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 패역하고 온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느니라. 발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정수리까지 성한 것이 없이 상하고 터진 것과 어, 맞은 흔적뿐이거늘 어찌 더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함을 받지 못하려 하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